비상금대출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소액대출, 쉽고 빠른 대출? 하지만 실상은 어떤가요? 은행은 신용이 보장된 사람에게만 돈을 빌려줍니다. 여기서 신용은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다른 곳에서 돈을 빌리지는 않았는지, 또는 제때 갚았는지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만약 말 못할 이유로 연체를 하게 되었거나 이미 비상금 대출을 최대 한도만큼 이용 중이라면 더 이상 비상금 대출이 불가능한 걸까요? 이럴 때 요즘 많은 분들이 휴대폰 하나만으로도 신청이 가능한 모바일 비상금 대출로 눈을 돌리고 계십니다. 급하게 비상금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 먼저 확인해 보세요. 보통 비상금 대출이라고 하면 앱으로 신청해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인터넷 은행 상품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럼 대한민국을 전체를 통틀어서 비상금 대출은 단 삼백만 원밖에 못 쓴다는 얘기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앱 설치 없이 별도 인증 없이 기대출이 있어도 최대 삼백만 원을 더 이용할 수 있고 심지어 당일 입금까지도 가능합니다. 이 모바일 비상금 대출의 준비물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내 명의의 휴대폰. 대한민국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판매하는 방식으로 당일 최대 삼백만 원까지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죠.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내가 원하는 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정식업체에 되팔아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식인데요. 내가 사용한 소액결제 한도는 다음 달 통신비에 합산 청구되니 필요에 맞게 사용하신 뒤 납부만 하면 끝입니다. 마치 비상금 대출처럼요. 또한 이 방법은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인 만큼 다음 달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고 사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월급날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 이 방법을 직접 이용해 봤는데요. 정말 별도의 인증 없이 카카오톡 상담만으로 입금까지 진행되더라고요. 저는 딱 오 분 걸렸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이용했던 모바일 비상금 대출 실시간 상담원 연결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비상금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바일 비상금 대출도 함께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